작가 김민정의 시, 시인의 탈의실 중에서 몇 편을 낭독해 드립니다. 327만 원. 15년 전 327만 원. 내 인생의 첫 발자국. 15년 후 327만 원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경험과 여유와 성숙의 탈바꿈으로 곁에 있다. 아름다움, 희망, 꿈을 망가뜨린 분노, 억울함으로 물러날 즈음 나는 보았다. 돈보다 값진 것, 그건 자존감을 살리는 거라는 걸. 고급진 화분에 화초의 썩은 물로 시들시들 시들어가는 것보다 작은 화병에 신선한 물로 사랑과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것이 더 희망적이라는 걸. 나의 신성한 시대는 물 한 모금에 행복해하는 세월은 넝쿨과 가시로 날카로운 가지를 만들었다. 그리운 327만 원. 그때의 사랑과 열정은 아직 여기에 있는데. 남의 탓. 앞에 오는 사람이 넘어질 듯 휘청거린다. 아무것도 없는 포장길. 혼자 턱도 없는 곳에 걸려 휘청이며 원망의 눈초리로 뒤를 바라본다. 바닥이 잘못인가? 우린 가끔 아무것도 없는 곳에 걸려 넘어질 듯 휘청인다. 거짓말, 사랑한다는 말, 외롭지 않다는 말, 함께 여행하자는 말, 건강하라는 말, 모두가 약속인데 거짓말. 엄마 생각. 설날이면 새 옷을 사주시던 엄마, 악착같이 홀몸으로 육남매를 키워주신 나의 소중한 보물. 산에 오르면 피어오르는 운무에서 엄마의 목소리를 듣는다.
비밀. 비가 오면 쓸러 내려갈까? 눈이 오면 모른 척 덮어줄까? 바람 불면 흩어질까? 쉿! 비밀. 멋진 연주. 설악산 대청봉에 빨간 드레스 입고 올라 무게감 넘치는 그랜드 피아노를 바위와 낙엽을 무대 삼아 올리고 산 위의 연무와 바람을 조명 삼고 숲을 관객 삼아 쇼팽의 즉흥 환상곡을 멋지게 연주했어. 설악산 삼행시. 설악산에 올라 악보도 없이 노래 한 곡을 부르니 산도 신이 나서 메아리로 화답하네. 설악산 대청봉 정상까지 악착같이 올라와 보니 산 아래에 펼쳐진 병풍 같은 풍경이 장관일세. 제4부 나는 누구일까로 계속 이어집니다. 도토리는 도깨비 방망이. 옷을 강제로 벗은 채 탕 속에 몇 시간 샤워하더니 도토리가 묵이 되었네. 입안 가득 부드러운 한입 가득 독특한 향을 채우는 갑옷 같은 걸 벗기니 속살 부드러운 여인 같은 피부결로 바뀌는 도토리는 도깨비 방망이 닮았다. 찔레의 이중성. 찌르네 찌르네 하다 찔레가 됐다며 향기로 유혹하고 순백색 드레스로 가린들 가시는 어쩌려고. 제 멋대로. 찔레꽃은 추억이 있을까? 고향이 서울인 나는 추억이 없다.
찔레꽃은 그리움이 있을까? 고향이 도시인 나는 그리움이 없다. 장미의 화려한 찔레의 소박함. 장미의 가시, 찔레의 가시. 가시는 같건만 그리움과 추억은 다르다. 웃음의 양면성. 햇빛 쏟아지는 거리에서 웃자. 고독을 느끼면서도 웃자. 외로움 떨쳐버리려면 웃어야지. 볼을 스치는 바람이 웃어주는데 그까짓 쓸쓸함 정도야. 그래, 그 웃음이 바로 행복이야. 자화상. 깨알 같은 만족도 행복이라 생각하고 헛되고 부질없는 욕심조차 근심이라 생각하니 내 마음과 내 생각이 행복을 그리고 만드는 화가이며 조각가. 오늘도 시낭독을 들으시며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